삼각함수는 말이야, 이렇게 원을 그리고 반지름을 이렇게 해서. 수업 안 듣고 뭐하냐? 뭔데? 뭐 보는데? 그런 수잘데 없는 거 하지 말고 공부를 합시다.
요, 석기스, 뭘 그렇게 열심히 적는 거야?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요즘 편입에 대해서 이야기할 수학을 가르치는 홍석기.
영어를 가르치고 있는 고한이.
영어를 가르치고 있는 박종철입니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편입은 이제 대학을 보통 2년제나 3년제, 4년제 다 상관이 없는데요. 2학년까지 수료를 하고 전문대면 2년까지 졸업을 하시고 어떻게 보면 전학 느낌이죠. 중간에 다른 학교에 들어가서 쭉 수업을 듣게 되는 게 편입입니다.
편입은 제가 이제 수업을 처음에 할 때 학생들 상담을 많이 진행하는데 그때 제일 먼저 공통적으로 물어보는 게 편입을 왜 하냐라는 그 질문을 하거든요. 사실 각자의 개인적인 다른 얘기들을 조금 돌려 돌려 얘기해요. 처음에는 부끄럽고 하니까. 그런데 결국 그게 학벌 컴플렉스거든요. 다른 이유 때문에 하는 친구들도 굉장히 많지만 결국 그 모든 학생들의 대답의 교집합이 이제 학벌 컴플렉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전형으로 따지면 두 가지가 있는데 일반 편입이랑 학사 편입이 있거든요. 근데 일반 편입 같은 경우는 이제 학점 기준으로 65학점에서 70학점 사이, 그리고 학사 편입 같은 경우는 140학점 수료한 후에 이제 졸업을 갖춘 후에 할 수 있는 전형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일반 편입은 보통 이제 학교를 전적대가 있는 친구들은 65에서 70 정도가 맞는데 순수 학은제로만 하면은 학교마다 조금씩 다르거든요. 4학년 수료처럼 중간에 한 80학점이라고 해서 전문학사가 필요한 학교들이 있어요. 그럼 전문학사가 필요한 학교들은 전문학사가 안 되면 지원이 안 돼요. 그래서 그 학교들은 체크를 하셔야 되는 거고, 4학년 졸업과정처럼 140학점을 목표로 하다가 중간에 70만 필요한 학교들도 있어요. 혹은 80? 그럼 그 정도만 맞춰서 써도 자격 조건이 갖춰집니다. 근데 보통 이제 전적대가 학은제가 아니라 일반 대학교를 다니던 친구들은 2학년을 수료하면 보통 다 쓸 수 있긴 해요. 근데 이제 공대 쓰는 친구들은 그 조금씩 과마다 필요한 학점이 다르기 때문에 그것들 잘 확인해 주시고 쓰셔야 돼요.
일단 영어부터 설명을 드리면 문제 유형으로 여러분들이 가장 쉽게 이해할 수 있는 게 둘 다 출제되는 유형이 타이틀 문제거든요. 제목 찾는 문제인데 예를 들면 이제 수능 문제에서는 제목 문제가 다소 쉽게 난이도 하의 수준으로 출제되는 반면에 편입 영어에서는 주제가 굉장히 까다롭게 출제가 되는 거. 그래서 이렇게 유형은 똑같지만 문제풀이 방식이라던가 좀 그런 것들이 다르고요. 그 다음에 이제 문제 유형 같은 경우는 짧은 지문들을 여러 개의 문제를 출제하는데 편입은 지문의 길이가 굉장히 길어요. 그리고 문제도 지문에 따라서 하나를 물어보는 게 아니라 뭐 예를 들면 multi question이죠. 2개에서 3개 정도 물어보는데 수능은 이제 41번에서 45번을 제외하면 다 지문 하나당 문제가 하나 딸려있죠.
편입 수학은 대학교에서 2년 동안 배워야 되는 수학을 저희가 계속 공부를 해서 시험을 봐야 되는 거다 보니까 수능보다는 확실히 범위가 넓고 사고력 문제가 그렇게 많진 않아요. 근데 킬러 문제라고 해서 애초에 안 배운 내용도 나옵니다. 그러니까 대학교 2학년 것까지의 내용을 공부해서 시험을 봐야 되는데 3학년 게 나오는 <laughs> 경우도 있고요. 4학년 게 나오는 경우도 있어요. 그런 건 애초에 킬러 문제라고 해서 아무도 배우지 않기 때문에 틀려야 되겠죠. 보통 이과생들은 영어와 수학을 같이 준비하기 때문에 타임 어택성이 강해요. 그러다 보니까 더 빠르고 정확하게 푸는 연습을 해주는 게 편입 수학이지 않나 생각합니다.
맞아, 타임 어택. 편입 영어와 수학의 두 개의 공통점은 타임 어택. 사실 머리가 좋은 거보다는 엄청나게 훈련을 해야 되는 그런 시험이라고 볼 수 있어요. 네.
일단 독학으로 학습이 가능하다면 애시당초에 편입을 할 필요가 없지 않았을까라는 생각이 제일 많이 들고요.
그치.
그 다음에 이제 의지력이 다 깨지잖아요, 중간에. 첫날은 좋아도 나중에 뭐 100일 후엔 또 안 좋아지고. 그렇기 때문에 좀 최대한 나올 수 있다면 학원에 나와서 뭐 수업이 끝난 후에도 자습을 계속 해나가는 게 가장 좋을 것 같고, 정 사정이 안 된다면 이제 뭐 온라인 강의를 이용을 하되 그것도 담당하시는 교수님들이랑 어떻게 링크가 돼서 좀 계획적으로 좀 해나가는 게 좋지 않을까 싶습니다.
석기쌤, 롤 닉네임이 뭡니까? 롤 하세요?
롤 하세요?
롤 안 한 지 오래됐는데.
하시는 거 봤는데?
롤 할 시간 있으세요?
없어요. 못해요.
아니, 저녁 9시에 와서 새벽 4시까지 하셨잖아요.
아, 그거는 이제 올해 초에
모의고사를 몇이 나와야 되는지 서성한 커트라인이 있나요?
그 과마다 점수 차이가 사실 서성한도 굉장히 많이 나요.
매년 다르고.
네, 매년 다르고 문제 난이도가 널뛰기 때문에 어떤 해에는 조금 어려우면 낮아도 붙을 수 있는 거고 상대평가라서 정확히 말씀드릴 수는 없지만 사실 요즘 계속 편입이 빡세지고 있거든요. 왜냐면 이과 친구들도 전적대가 괜찮은 친구들이 자꾸 유입이 돼요. 그러다 보니까 당연히 고고의 직선이겠죠. 높을수록 좋을 것 같습니다.
근데 이제 학생들이 기준을 되게 많이 원하는 것 같아요. 왜냐면 이 마음의 안정이 필요한 거야, 학생들은. 몇 점 정도 내가 올려놔야 서성한을 그래도 노크를 해볼 수 있나. 근데 그 기준 대략적으로 한 150, 합 150 정도 되면 그래도 좀 잘한다라는 수준으로 우리가 정리할 수 있지 않을까요?
우선순위를 앞으로 배우는 걸 먼저 하는 게 좋을지 아니면 밀린 것부터 빠르게 하는 게 좋을지
예습이 중요하냐, 복습이 중요하냐?
그런
근데 이건 영어랑 수학이 조금 포커싱이 다른 것 같은데 저는 영어는 예습을 안 하면 수업 듣는 의미가 없다고 생각해요. 그러니까 반드시 예습을 하시고 수업 때 집중을 하면 복습 시간을 줄일 수 있으니까 정 시간이 없다면 예습해서 들어가고 수업 시간에 뽕을 뽑으시면 될 것 같고 수학은 예습이 안 돼요. 복습밖에 못하니까 복습을 하셔야 돼요. 그리고 수학은 전 수업이 복습이 안 돼 있으면 다음 게 이해가 안 돼요. 그러니까 수학 공부하시는 분들은 반드시 전에 거를 먼저 복습을 하시고 계속 연결을 해나가야겠죠.
단어를 빠르고 정확하게 외우는 뭐 꿀팁 같은 게 있을지.
없어요.
그렇게 대답하시면 어떡해요?
아니, 많이 자주 봐야지.
근데 이게 맞는 거 이렇게 얘기해줘야 돼요, 오히려.
무조건 해야 돼요. 무조건. 대신에 한 번에 뭐 3시간, 4시간을 투자해서 나 오늘 이만큼 외워야 되니까 4시간 동안 외워야지가 아니라, 그러니까 어차피 까먹을 거니까 자주 많이 봐야 되는 게 가장 좋을 것 같아요.
근데 그게 사실 물리적으로 불가능하잖아요. 이렇게 많이 보는 게. 그래서 단어에선 제일 중요한 게 특히 이과 친구들은 더 그게 중요할 것 같은데 자투리 시간을 정말 잘 활용하셔야 됩니다. 그러니까 남들이 10번 볼 때 나는 15번 보고 20번 봐야 외워지는 친구들이 있기 때문에 그 자투리 시간 활용 능력이 굉장히 중요해요. 단어에서는.
진짜로 6월에 시작해서 노베이스 친구가 합격하는 사례들이 있는지 궁금해하는.
있죠.
있죠. 늘 있죠.
많죠. <laughs>
그러니까 그런 걸 질문하는 학생들도 사실은 그런 거잖아요. 이제 가능성을 믿지를 못하니까. 학원 입장에서도 마찬가지일 것 같아요. 만약에 7월부터 시작하는 거, 6월부터 시작하는 거 커리큘럼을 깔았는데 합격생이 안 나오면 학원 손해잖아요. 그럼 깐다는 건 이유가 있을 거란 말이죠. 뭐 늦어서 안 될 거야 라기보다는 좀 시작을 하시는 게 좋지 않을까 싶습니다.
그래서 학생들이 사실 학원에 있다고 계속 공부를 하는 건 아니에요. 뭐 슬럼프도 겪고 그다음에 막 방황도 하고 막 이렇게 혼란스러울 때 7월 친구들이 좀 간절한 친구들은 와서 오히려 밀도 높게 공부를 해서 빨리 따라잡는 친구들도 꽤 있더라고요. 네, 오늘 요즘 편입에 대해서 이렇게 선생님들이랑 저희 이야기 나눠봤는데요. 앞으로도 여러분 궁금한 거 있으면 댓글에다가 많이 남겨주시고
좋아요.
구독, 알림 설정까지 부탁드려요.
부탁드려요.
에듀윌.